십 진심을 시뮬레이션모드 칠 일차 마지막 구간까지 왔습니다. 구십칠 단계 이십삼 점인데요. 일, 이, 삼 등 보석 카트 몰아주면서 이십삼 점 단순 점수기 때문에 빠르게 스킵으로 넘겨줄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저희가 이제 레벨대가 충분하다 보니까 이제 맨 뒤에 레벨 낮은 디즈니 기본 캐릭터에게 보석 카트 주면서 칠 등 안에만 들어와 주렴 이렇게 해주면은 스킵 각이 나옵니다. 중간 정도 봐주시다가 칠 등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고 넘겨주시면 되고요. 구십구 단계 삼 초 차이는 토르에게 보석 카트 몰아주면서 너가 일 등으로 막 치고 나가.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이 점수 좀 먹게 이 등에서 오 등 사이 최대 육 등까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 이러면은 삼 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백 단계입니다. 오늘 백 단계 이후로 잠깁니다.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요. 백 단계에서도 일, 삼, 사, 오를 찍어주려고 지금 이십오 점의 탑 파이브 미션이에요. 그래서 뒤에 아이들이 너무 처져 있어서 평가가 괜찮은 카트들을 좀 구해줬어요. 그래서 이 카트들로 연구를 진행하면서 삼 등, 사 등, 오 등 들어올 수 있게끔, 그리고 너무 일 등 욕심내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힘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이 좋아요. 왜냐면 일 등은 어떻게든 보석 카트로 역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등 역전하고 이 등 들어가면서 일, 삼, 사, 오 찍으면 되는데, 문제는 마지막 주자예요. 일, 삼, 사가 됐다 해도 오 등으로 잘 오다가 사고가 나면은 육 등으로 갑자기 팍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사고 나서 못 올라오는 그림은 어, 원하는 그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 등 고정되는 거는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후반부에서 일 등이 고정이 되는데, 지켜보시다가 삼, 사, 오 그림이 사고 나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맞춰집니다. 이게 애들이 레벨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보석 카트랑 사고가 좀 나는 걸 이용해서 삼, 사, 오 등 찍어줄 수 있게끔 각을 잡아줬고요. 백 단계 보상으로는 단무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 이제 특수 조건 모아서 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십육 점을 모아서 다 깨드릴 거예요. 빠른 도전으로 구십육 단계부터 힘 조절시키면서 확인하는 거라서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칠 등 주인공으로는 디즈니에다가 레벨 초기화 시켜준 다음에 포뮬러 핑크를 넣어줬습니다. 이 카트로 지금 칠 등을 높은 단계 구십 단계 수준, 어, 잘 마무리하고 있고요. 구십 단계까지 칠 등 안에 넣어줄 수 있는 레벨대와 카트를 연구 중입니다. 이제 거꾸로 거꾸로 깰 거기 때문에 단계가 낮아짐으로써 어, 애들의 힘 조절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전판에 이걸로 깼었는데 왜 칠 등이 안 되지? 하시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같이 아까 팔 등 나오면은 팝업창에 와이파이 종료해서 도전권 아껴주시면서 카트바디가 계속 바뀔 겁니다. 레벨대도 그렇고요. 로디 알베르 클래식으로 칠 등 안에 넣어줄 수 있었고요. 팔십삼 단계도 갑자기 로디 알베르 쓰다가 왜 포뮬러로 바뀌었나요? 이게 맵마다 커브도 있고 직진도 있고 레벨도 필요하고 낮, 낮아야 되기도 하고 높아야 되기도 하고, 그게 이제 연구 과정을 결과적으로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이제 이십육 점의 주차팀을 구성을 해야 됩니다. 왜 주차팀을 구성해야 되나요? 저희가 많은 연구를 하려면 이기고 지고 강제 종료하고 다시 하고 이러다 보면은 어, 전판에 깼었던 클리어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주차 개념이 일부러 져가지고 아, 다시 시작을 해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그래서 저희가 육십육 단계를 깰 거니까 이 부분에서 계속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팝업창 와이파이 종료, 팝업창 와이파이 종료 또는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이런 식으로 칠 등을 지켜봐 줄 겁니다. 여기 부분은 카트 설계를 하기도 했지만 지금 여러 번의 다시 하기를 통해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육 등 사이, 칠 등 사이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달리면서 고정이 돼야지 이게 칠 등을 들어갈 수 있는 레벨대와 카트 바디더라고요. 다른 걸 주면은 너무 욕심을 내고 뭐 높은 걸 주면은 또 너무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아니면 또 팔 등에 고정되어 있던가. 그러니까 극과 극이 없어서 상대방이 사고가 난 다음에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육십 단계 연구하려고도 다시 주차팀 구성해가지고 그걸로 스킵으로 빠른 패배를 한번 해줬고요. 이제 보시면은 칠 등이 고정되는 거 끝까지 지켜보시다가 갑자기 팔 등이 돼가지고 다시 하기를 통해서 계속 돌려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칠 등으로 고정되는 그림을 끝까지 지켜보다가 역전이 당하면은, 어, 또 일, 이, 삼, 팔로 이십오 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와이파이 종료라든지, 어, 그 새로 고침을 빠른 눈치 게임입니다. 눈치 게임 끝까지 지켜보시다가 칠 등 들어오는지 확인을 잘 하셔야 돼요. 오십 단계는 저번에 일, 이, 사, 육으로 깼었는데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고, 사십구 단계에 이십육 점 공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칠 등 못 들어왔어요. 갑자기 육 등으로 힘을 너무 써가지고 와이파이 팝업창 와이파이 종료해서 다시 한번 도전권을 아끼면서 세이브 시켜주고 칠 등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각을 노려봤습니다. 그래서 카트바디와 레벨대 확인해 주시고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이 레벨의 파란색 카트입니다. 어디 노벰버. 또 삼십 단계도 칠 등 안에 들어오는 새로운 주인공이 나타났어요. 지금 배지를 사용했는데 디즈니 레벨이 이제 십 레벨이 넘어가지고 일 레벨짜리로도 평가가 높은 카트 은근히 이렇게 각을 잡아주면서 지금 배지 통해서 칠 등 넣어줄 수 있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팝업창 팔 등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와이파이 종료해 주시면서 도전권 아껴주시고 칠 등으로 성공하는 조합을 찾아냈습니다. 이제 이십육 점짜리는 다 깼고요. 오십오 레벨 보스를 잡을 건데 일삼육팔로 깰 거예요. 일삼육팔. 이게 지금 일, 이 등은 고정시키기가 힘든 조합이어가지고 일삼육팔로 이십 대 십구 성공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등은 클래식, 로얄 적어주면서 삼 등한테 이제 레벨 십인데 보석 카트 주니까 육 등 안에 들어와줘서 점수를 먹었어요. 보석 카트로는 슈퍼코튼으로 이제 공사장 추가 스타트 가속 넣어주면서 일, 이, 삼 등 일, 이, 삼 전략으로 팀 릴레이를 돌려주시면은 천 점까지 쉽사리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랠리전인데요. 제가 오십삼 단계 이후로 못 올라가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니까 오십삼 스타트에서 육십일까지만 깨면은 된다고, 그래서 육십삼까지 미리 깨놓고 내일 되면은 또 새로 맵이 바뀌거나 뭐 그러던지 하면은 또 육십삼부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뮬 수고하셨습니다.